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팔월 이십칠일 일지는 갑신일이라고 해서 원숭이 날입니다. 개천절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진퇴 무로의 중도 반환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앞으로 나아가는데 길이 없으니 가다가 다시 돌아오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금명길방은 동남양방이라 길한 방향을 살펴보자면 동쪽이나 또는 남쪽이 길하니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는 게 좋으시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에서는 좀 특별한 진척이 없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제복은 동남쪽이 좋은 날이라니 그쪽에서 좋은 소식을 기다려보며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소같이 사의 동로자생이라 이 말씀인즉슨 요즘 하고자 하고 그 지내는 일들이 힘들어 피곤함이 쌓이니 하루 쉬어갈 방법을 찾으시라는 그 말씀입니다. 수구안정에 원해유해라 하던 일은 계속하는 것이 중요하고 새로운 것도 나중에 멀리 떠나는 여행도 나중에 하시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피로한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급하게 일을 하는 것보다는 푹 쉬는 그런 의미로 여유롭게 보내시면서 내일을 도모하시는 게 좋은 하루를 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리경동의 신호일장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니까 경솔하게 행동하시질 말아야지 기쁘다가 좋지 않은 일이 생기겠더라는 말씀이군요. 내심득시요 형통자래라 힘든 마음을 견뎌내고 때를 얻었으니 그 형통함이 제 스스로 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힘이 들더라도 꾹 참고 버티시다 보면 형통함이 기다리는 하루가 되겠답니다. 다만 그 경솔하게 행동을 하면 일이 그르쳐질 수도 있겠으니 조심하시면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원기상생에 백사유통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원기가 새로이 살아나니 그 덕에 나의 모든 일들이 하나로 풀려나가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화기소생에 만물구신이라 내 주변의 모든 그 만물들이 새롭게 피어나는 것 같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그 운이 소생되는 하루입니다. 즐거운 일도 또 생겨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니 막힘없는 편안한 날 보내실 수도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수심 무유요 존난 하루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니까 물이 깊어 들어갈 수가 없으니 어려워서 누울 수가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대격체요 막은 화성이라 이런 막히는 부분이 많으니 특히 그 화성을 가진 사람을 주의하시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신수가 그저 그런 날인 듯합니다. 화성을 가진 사람을 꼭 피하셔야 하겠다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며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건국태 해요 도난질이라 이 말씀은 공공함이 그 극하면 오히려 태평함이 돌아오니 이는 자연스럽게 순환되는 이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춘한 비동에 이가득열이라 기러기가 기쁜 소식을 몰고 동쪽으로 날아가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은 그동안의 그 곤궁함이 물러가고 복이 돌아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기쁜 소식도 기다려지겠다니 무사무탈한 하루를 잘 보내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는 천상이요 거북야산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그 구름들이 하늘 위에서 생겨나 그 기이한 모습이 산과 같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재록은 풍부에 가위에는 화열이라 집안에도 그 재록이 넘쳐난 식구들 모두 기뻐할 일이 생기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집안이 편안하고 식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날인 것 같습니다. 기쁜 일들만 있겠다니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심의 동서요 사불온당이라 마음이 동으로 또 서로 갈팡질팡하니 모든 일이 온당치가 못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록목구오의 화중지병이라 나무에서 물고기를 구하는 그런 꼴이니 모든 것이 그림의 떡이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원하던 바를 이루기가 쉽지 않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가지려고 해도 갖지 못하니 욕심을 버리시고 하루 잘 넘기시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시봉 적덕의 신수복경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그동안 그 쌓인 덕으로 몸에 복과 경사가 깃들더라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박, 김, 불리어 목성조하라. 박씨와 그 김씨는 내게 불리하고 목성을 가진 사람이 나를 돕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무난하고 좋은 날인데 박씨 또는 김씨 성은 가급적이면 피하셔야겠습니다. 이 점 미리 알아두신다면 걱정할 부분 없는 날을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 차례입니다. 고성 소학의 불지춘광이라 이 말씀의 뜻은 학이 외로운 소나무에 홀로 앉아 봄을 기다리더라는 그런 뜻의 이야기입니다. 막탐 외채여 이제득설이라 재물을 탐하지 말라. 괜한 그 구설만 생기더라는 뜻이죠. 오늘은 마음이 조금 쓸쓸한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욕심을 내도 이루어지는 게 적으니 실망하지 마시고 하루 잘 넘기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분 수록의 도처유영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본인의 그 의지를 지키고 인연을 따르니 도처에, 그러니까 이것저것 영화가 깃들더라는 그런 뜻이죠. 골몰풍진의 안양북이라 풍진의 운이 떨어졌지만 이제 다시 부귀를 누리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운이 살아나는 하루입니다. 영화가 깃드는 그런 날이라니 특별한 걱정이 없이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성조화의 도처율이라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재운이 상승되어 있으니 불리함이 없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적덕여경에 영급자손이라 덕을 많이 쌓아 경사가 들어왔으니 그 영화가 따르겠더라는 말씀이 되는 거죠. 오늘은 복이 상승된 하루입니다. 이익이 들어오는 하루라니 특별한 걱정 없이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월 삼일 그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맑은 날씨에 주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행복한 일만 가내 가득하시기를 빌어드리며 일요일은 온 가족과 함께 또 행운 가득한 일만 많으시기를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